그러면은 그때 당시 칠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잃었던 금액이 어느 정도 되세요?
그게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지금 한 백만 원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렇게 하다가 다시 코인을 시작하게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어느 정도 수익을 냈었죠?
수익률로 따지면 한 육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육백 퍼센트.
정확히 그냥 금액적으로는 이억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어, 그러면은 육 개월 동안 해서 이억 정도를 버신 거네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송현쌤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코인에 관련된 주제인 제 친구를 오늘 제가 데려왔어요. 저랑 제 친구가 코인 투자를 한 지 굉장히 좀 오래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 이제 안 좋은 시련도 있었고 지금은 또 좋은 어, 영향도 많이 받고 있어서 제가 친구와 함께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됐고요. 그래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인을 가지고 scalping을 하고 있는 송현쌤 친구 최은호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작한 지 얼마나 됐었죠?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해왔으니까 사 년?
음.
사 년 정도 해온 것 같네요.
네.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나요, 처음에?
그 전에 이천칠 년도부터 나오긴 나왔죠. 근데 이게 알려지고 처-, 어, 사람들이 트레이딩을 하기 시작한 거는 이제 한 이천십칠 년 정도부터 광풍이 열지 않았나.
맞아요. 그래서 그때 코인 투자를 어떻게 좀 하게 됐는지랑 어, 이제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처음에는 그냥 코인이 나왔을 때는 그냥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오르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게 오를 수도 있겠구나.
음.
결제하는 시스템이라든지 뭐 블록체인이라는 이런 기술이 뭔가 이제 세상을 변화시킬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가지고 가치에 대한 투자라 생각을 하고 막 그때 막 돈을 집어 넣었죠.
음. <laughs> 맞죠. 예. 음.
그러다가 한 며칠? 며칠 이제 빨간불 들어오더니 갑자기 이제 대폭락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사회초년생으로서 모아뒀던 돈을 전부 다 좀 잃게 되는 그런 상황.
음. 그, 그때 처음에 투자한 시드머니가 어느 정도였어요?
그때는 하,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한 칠천만 원 정도.
칠천만 원?
네.
그때도 꽤 큰 돈이었네.
네, 그때 당시에도 야수의 심장이라고 뭐 high risk high return 아니겠냐, 그럼 많이 <laughs> 넣으면 많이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때 어떻게 보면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돈을 집어넣게 됐고, 그때는 사실 투자라기보다는 거의 투기에 가깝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지금 대부분 회복됐다고 하지만 제가 샀던 것들은 대부분 약간 잡코, 일명 잡코라고 하-, 해가지고 아직도 회복이 안 된 상태.
어. 예. 예. 응. 예. 그쵸.
그래서 뭐 상장 폐지가 됐거나 업비트나 이제 국내 거래소에서 그걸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에 지금 찢어져 있는 상태예요.
아. 음. 아, 그때 들어갔던 종목을 혹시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뭐 버지코인, 네, 버지코인, 디지털 노트, 뭐 이상한 것들인데 아직도 마이너스가 구십 퍼센트가 그건 넘을 거예요.
버지? <laughs> 어, 예. 아직 회복 안 됐어요?
아직도
갖고 계세요, 그거?
갖고는 있지만 열어보지도 않아요.
음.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게 열어보면 스트레스만 받고 왜 다른 코인들은 다 올라왔는데 이건 안 올라와가지고 마음이 아프고,
<laughs> 예. 음. 음. 지금 상승장에도 오르지 않는.
지금 상승장에도 오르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쳐다도 안 보고 <laughs> 있습니다.
음. 소, 그러면은 그때 당시 칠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잖아요.
그건. 네.
그러면 그때 이제 잃었던 금액이 어느 정도 되세요?
그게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지금 한 백만 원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백만 원?
<laughs> 네, 백만 원도 안 될.
육천구백에 그럼 녹은 거네요. 그렇게 이제 그러면 <laughs> 그렇게 하다가 다시 코인을 시작하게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어느 정도 수익을 냈었죠?
지금 수익은 사실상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코인을 계속 주신하고 있었지만 마음이 아팠기 때문에 그 패닉 셀의 경험을 느꼈기 때문에 그 다시 돈을 입금할 엄두는 안 났었고, 한 주신은 하고 있었지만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는데 작년 십이월에 그냥 한 잃는 돈이다 생각하고 처음에 백만 원을 넣어봤어요.
음, 음, 음,
백만 원을 넣어보고 처음에는 계속 버틴다 마인드로 이 코인을 투자해놓고 잊어버렸지만 이제 백만 원을 넣은 순간부터는 그냥 재미삼아 사고팔고 뭐 단타라고 하죠.
어, 어, 음,
그 단타를 시작하게 된 거죠.
음. 시드가 작으니까 마음이 편해진 거죠.
네. 그게 이제 백만 원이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칠백만 원까지 가길래 이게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내가 이게 천만 원이었으면 칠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만약에 일억을 넣었으면 칠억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욕심에 이제 조금 돈을 더 넣기 시작을 했죠. 이제 근데 그때와 다른 점은 그때는 무작정 돈을 넣었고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는 그냥 무작정 돈을 넣어서 막 오르길 바라는 약간 기도매매라고 하죠.
음, 음, 맞아요.
막연하게 오르길 바랬지만 지금은 약간 좀 대응을 하는, 떨어지면 도망갈 줄도 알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수익을 불려가고 있어요.
예. 어, 오늘이 오월 달이니까 지금 오 개월 동안 그럼 한 거네요.
네. 네.
어.
그쵸?
아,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이천십칠 년도쯤에 이제 칠천만 원 투자를 했다가 이제 거기서 구십 퍼센트 손실을 보고 이제, 어, 어, <laughs> 거의 한 다 녹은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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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구십, 한 칠 퍼센트? <laughs> 네.
예, 돈이 다 녹은 거고 그렇게 좀 쉬다가 이제 이번 년에 예, 한 오 개월 정도 투자를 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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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은 수익을 어느 정도 보셨나요?
수익률로 따지면 한 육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육백 퍼센트.
정확히 그냥 금액적으로는 이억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어, 그러면은 오 개월 동안 해서 이억 정도를 버신 거네요.
네. 네. 그중에 이제 두 달은 솔직히 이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고, 왜냐면 차트라는 게 결국에 세력이 하얀 도화지에 뭐 붓질을 해간다, 그래서 예상할 수 없다, 그런 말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무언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차트가 필수적인 거고, 그래서 차트 공부를 조금 하는데 한 한 달 정도, 나머지 이제 한 사 개월을 단타로만, 그냥 트레이딩만, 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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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러니까 저도 제 얘기를 해드리면 저랑 이제 친구는 좀 달랐던 부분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천십칠 년도 때 이제 친구의 권유를 받아서 <laughs> 이더리움이라는 걸 이제 투자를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한창 불장이 올라갈 때 근데 그 코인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한 이제 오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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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저도 이제 겁이 나서 이제 투자를 안 하고 있다가 저는 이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어, 이제 제 친구를 얼마 전에 이제 만나서 저도 이제 조금 공부를 했었어요. 친구가 이제 저를 좀 도와줘가지고 이런 차트하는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면서 어, 친구를 통해서 이제 조금씩 이제 수익을 내는 법을 저도 이제 조금씩 어, 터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나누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공부하자는 개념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친구를 섭외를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정리를 해보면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칠천만 원을 가지고 거의 뭐 이제 반의 반토막이 아니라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녹았었죠.
음. <laughs> 네.
저도 그때 이제 대충 다 들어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가 어느 날 이제 나타난 거예요. 이제 계좌를 봤더니 계좌에 한 이억 정도가 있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했냐 물어봤더니 이제 친구 같은 경우는 수익을 이억 정도를 봤었고 그리고 일억 가지고 이제 트레이딩을 계속 하더라고요. 어, 그 부분들이 되게 신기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구독자님들과 같이 나눠줄 수 없느냐라고 했더니 친구가 이제 흔쾌히 또 수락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번 오 개월 동안 이 친구는 한 이억 정도의 수익을 올렸고 지금도 이제 일억을 가지고 어, scalping이라는 이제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근데 scalping이 뭐죠?
Scalping이 그냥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빨리 승부 보고 나오는 것.
어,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그 수익률을 보면서 트레이딩을 하는 거네요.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장투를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는 원래 저도 이제 주식을 오랫동안 하고 했었지만 저는 스윙이나 이제 장투를 좀 좋아합니다. 스윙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종목을 담아놓고 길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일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짧게 보는 거를 스윙이라고 하고, 근데 이제 저랑 완전 방식이 달라가지고 이제 같이 이렇게 좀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와 같은 하락을 맞아본 사람은 사실은 그 존버?
어. 음. 음.
사서 버틴다?
<laughs> 어, 어.
그거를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릴 때 물에 빠지면은 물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물가가 무섭고.
무섭지.
그런 것처럼 저는 제 돈이 다 그냥 사라진 걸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을 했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앞으로 장기적으로 유망한 뭐 코인이어도 함부로 이렇게 넣고 뭐 몇 개월을 가만히 둘 수가 없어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왜냐면 그걸 맞아봤으니까 그게 얼마나 아픈지를 아니까 <laughs> 솔직히 진짜 그 사회초년생이 얼마나 큰 돈이겠어요.
음. 그치, 그. <laughs> 어. 그치. 예.
그러니까 세상 모두를, 모든 걸 잃은 기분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저와 같은 이제 하락을 맞으신 분들은 이게 그게 힘들죠, 존버가.
또 우리 주변의 친구들도 그때 아마 빚쟁이가 많이 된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죠?
<laughs> 네.
지금도 빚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코인이 약간 어떻게 보면 진짜 무서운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 관점은?
변, 변동성이 사실 코인 시장이 주식 시장보다는 훨씬 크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거는 사실인데, 사실 어느 정도 차트 공부를 조금 한 다음에 대응을 할 수만 있다면은 그 가격을 약간 조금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런 세력이 마켓 메이커라고 하는데, 마켓 메이커들이 가격을 내리면 우린 도망치면 되는 거고, 그냥 올리면은 우린 그냥 따라서 수익을 보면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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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말이 쉽지만 결국에 그거는 차트에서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조금 따라 한다면은 욕심 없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실현을 시키고 다시 그 진입 타이밍을 잡고 들어간다고 보면은 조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아무리 변동성이 커도 사실 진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지금 이런 영상에도 찍히지 않고 이미 수십억, 수백억 버신 분들은 지금 조용히 지금 돈 벌고, 어떻게 보면 그들에 비하면 저는 정말 피레미 개미에 불과한 게 돈을 벌었지만 벌었다 하기도 어떻게 보면 자랑치기도 창피한 액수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음, 그치. 음, 음.
아니, 냉정하게.
그럴 수 있어요.
냉, 냉정하게.
예.
하지만 내 뭐 욕심을 내겠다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수익을 실현해가면서 투자를 한다면은 분명히 이것도 지금은 벌 수 있는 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저도 예전에는 사실 코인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었고 그냥 그때는 우연히 얻어 걸린 거고, 사실 이게 가치를 보면서 투자를 하더라도 대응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부분을 잘 알게 되니까 저도 좀 투자를 함에 있어서 마음이 확실히 편해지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기초적인 부분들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이렇게 계속 정기적으로 좀 만나가지고 이렇게 좀 같이 교육을 해줄 수 있는지, 교육이라기보단 그냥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는지.
어, 살짝 솔직히 부담스럽긴 한데, 내, 내가 만약에 친구한테 알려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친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제 편안하게 정보를 제공을 해줄 수는 있는데, 기본적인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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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론 저도 어, 뭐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해왔지 완벽한 상태가 아니고 나도 어떻게 보면 초보에 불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게 어떻다 저게 어떻다 뭐 이동평균선이 어떻고 이런 수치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준다면 차트를 읽는 법 그걸 알려준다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을 주면은 서로가 이게 공유가 되니까 그런 거라면은 제가 그 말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뭔가 알려줘라 하기에는 제가 역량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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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쵸. 예, 음, 음. 좋아요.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저, 저한테 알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차트 보는 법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차곡차곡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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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도 배우고 싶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거고.
네. 그게 진행이 된다면 절대 내 말이 다 맞은 건 아니고 참고만 할 뿐, 선택은 이제 자기의 몫인 거고 자기가 공부를 더 해가지고 자기만의 이제 투자 스타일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희도 이제 사실 투자를 하면서 꽤 이제 좋은 이득을 봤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 친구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을 편안하게 여러분들도 좀 이런 걸 보면서 기본적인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채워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영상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차트를 보는 법부터 뭐 캔들을 보는 법, 뭐 음봉, 뭐 양봉 이런 것들 사실 다 기본적인 게 있잖아요.
네.
이제 그 부분을 좀 이제 차곡차곡 채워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꼭 코인을 안 하더라도 뭐 주식 투자를 하거나 뭐 예를 들면 달러도 그렇고요. 다 똑같잖아요, 사실.
돈의 흐름은 뭐 거기서 거기죠, 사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같이 나는 코인 투자를 해야 돼 이게 아니라 어, 돈에 대해서 어떤 흐름이 생기는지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코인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저도 여기 만약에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하고 똑같은 입장이에요.
음,
똑같은 개미이고 똑같은 그냥 투자자일 뿐이에요.
음,
근데 제가 지금까지 코인 시장에 돈을 넣었다 뺐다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면서 느낀 점은 그 누군가의 선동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선동은 일단 걸러드는 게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인에 대해 뭐 호재가 있다, 악재가 있다 이런 것들이 사실 커뮤니티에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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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다 호재라고 하는데 누군가한테는 그게 악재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왜냐면 호재여서 가격이 뻥 튀었는데 나는 그 고점에서 잡으면은 그게 악재인 거잖아요, 저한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호재 악재에 너무 연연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무조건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고, 그러니까 정보가 일단 불확실하니까 그걸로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누구 책임을 모르겠어요.
음, 음,
어차피 자기 책임. 그러니까 정확한 팩트는 저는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런 정보들을 거를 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대응만 하자. 그러니까 오르면 수익 실현을 하고 떨어지면 빨리 튄다. 어떤 정보가 이렇게 귀에 들어와도 그걸 일단 다 무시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scalping 단타를 많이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 이렇게 많이 하는데, 서로 이런 의견들을 같이 서로 나눠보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꾸준하게 이제 영상을 올릴 계획이라서 일단 처음 시작은 좀 기본적인 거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코린이들, 어, 코린이들을 위한 저한테 알려준다 생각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 준비는 할게요. 근데 저도 코린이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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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laughs> 저도 코린이고 그냥 같이 공유하고 제가 부족한 거 오히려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저도 도움받고.
음. 이제 앞으로 저희가 찍게 될 영상은 뭐 저희가 뭐 잘나서 뭐 돈을 이렇게 벌어야 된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뭐 진짜 엄청 대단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이고 이제 좀 앞으로 어 같이 좀 나누다 보면 서로 같이 진짜 잘 될 수 있고 뭔가 정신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좀 뭔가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어, 인사하세요.
음, 안녕히 계세요.
<laughs>